외국인 숙박 신고 가이드. 상단 대메뉴의 외국인 숙박 신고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외국인 숙박 신고는 숙박업자 로그인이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숙박업자 회원이 아니시라면 회원가입 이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숙박신고 PC 신청. PC를 통한 외국인 숙박신고는 세 가지 신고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직접 입력은 방문한 외국인의 여권번호, 국적, 생년월일 등의 정보를 직접 입력 및 선택하여 외국인 숙박신고를 하는 방식이에요. 엑셀 파일 업로드는 외국인 숙박신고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엑셀 서식에 대량의 외국인 숙박 정보를 입력 후 엑셀 서식을 등록하여 외국인 숙박신고를 하는 방식이에요. MRP 인식은 PC의 여권 인식 장치인 RP 스마트 코어를 연동하여 간편하게 외국인 숙박 정보를 등록하는 외국인 숙박신고 방식이에요. 단, MRP 인식을 이용하시려면 MRP 스마트 코어 기기가 필요해요. 외국인 숙박신고 앱 신청. 모바일 앱을 통한 외국인 숙박신고는 세 가지 신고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QR코드 인식은 모바일 기기의 카메라 기능을 통해 외국인 출입증 내 QR코드를 인식하여 자동으로 외국인 숙박 정보를 등록하는 외국인 숙박신고 방식이에요. OCR 인식은 모바일 기기의 카메라 기능을 통해 여권 정보를 인식하여 자동으로 외국인 숙박 정보를 등록하는 외국인 숙박신고 방식이에요. 직접 입력은 방문한 외국인의 여권번호, 국적, 생년월일 등의 정보를 직접 입력 및 선택하여 외국인 숙박신고를 하는 방식이에요. 외국인 숙박신고 방식, 직접 입력. 숙박업소 정보 영역은 로그인한 숙박업소의 기본 정보가 보여지는 영역이에요. 단기 체류 외국인 정보 영역은 숙박 신청한 외국인의 국적, 성별, 생년월일, 여권번호, 숙박기간 정보를 입력 및 선택하는 영역이에요. 단기 체류 외국인 정보를 모두 입력하셨다면 외국인 숙박신고 버튼을 클릭하셔서 외국인 숙박신고를 등록할 수 있어요. 외국인 숙박신고 방식, 엑셀 파일 업로드. 엑셀 서식 업로드 숙박신고 안내 영역을 클릭하면 엑셀 파일 업로드를 통한 외국인 숙박신고에 대해 상세한 정보가 기술되어 있어요. 엑셀 서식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외국인 숙박신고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엑셀 서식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외국 숙박신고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엑셀 서식이 아니면 외국인 숙박신고가 등록되지 않아요. 엑셀 서식에 외국인 숙박정보 입력 후 엑셀 파일 업로드 버튼을 통해 입력한 엑셀 서식을 등록해주세요. 엑셀 서식을 등록하면 잘못 입력된 항목이 존재하는지 검사를 실시하고 잘못된 항목이 무엇인지 안내를 해줘요. 잘못된 항목이 있으면 엑셀 서식 수정 후 재등록을 해주세요. 모든 항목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외국인 숙박신고 버튼을 클릭하셔서 외국인 숙박신고를 등록할 수 있어요. 외국인 숙박신고 방식, QR코드 인식.
숙박업소 정보 영역은 로그인한 숙박업소의 기본 정보가 보여지는 영역이에요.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면 입국 심사증에 인쇄된 QR코드를 인식할 수 있는 카메라를 이용하여 QR코드 인식합니다. QR코드 정보가 정상적으로 인식되면 단기 체류 외국인에 대한 인식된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모든 항목이 정상적으로 입력되면 외국인 숙박신고 버튼을 클릭하셔서 외국인 숙박정보 신고를 할 수 있어요. QR코드 인식 시 등록된 정보는 수정이 불가해요. 외국인 숙박신고 방식, OCR코드 인식. 숙박업소 정보 영역은 로그인한 숙박업소의 기본 정보가 보여지는 영역이에요. OCR코드 입력 안내 버튼을 클릭하면 여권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을 확인할 수 있어요. OCR 인식을 클릭한 후 여권 인적사항면을 카메라로 촬영하면 OCR을 인식합니다. 여권 정보가 정상적으로 인식되면 단기 체류 외국인에 대해 인식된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모든 항목이 정상적으로 입력되면 외국인 숙박 신고 버튼을 클릭하셔서 외국인 숙박 정보 신고를 할 수 있어요. 궁금한 점은 법무부 외국인종합안내센터에 연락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